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요 킹스타운에 있는 묘지고요, 공동묘지고요. 저는 여행 가면은 각 나라의 묘지를 보는 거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오늘 cemetery를 한번 보여드릴까 하고 왔습니다. 한번 보세요. 자, 여기 풍경이 이렇습니다. 나름대로 아름답죠. 날씨가 아주 맑고요. 저기 아름다운 아름드리 나무가 이렇게 서 있습니다. 너무 이쁘죠? 참 오래된 것 같아요. 여기 이제 각자 사연대로 이제 묻혀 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사진도 있네요. 1930년생이고 2006년에 돌아가셨고, 이분은 1951년생 2018년에 돌아가셨네요. 묘비를 아주 이쁘게 해놨네. 꽃도 아주 화려하고 여기 누가 관리하는 사람이 있는 것 같아요. 여기도 이렇게 이쁘게 조화를 해놨지만 나름대로 다들 이쁘게 해놨네요. 여기 이분은 1946년생이고 2023년에 돌아가셨네요. 최근에 돌아가셨네요. 아주 묘비를 멋지게 해놨네요. 최근에 돌아가셔서 아주 대리석으로 이쁘게 했습니다. 이거는 묘비에 지금 글자도 안 보일 지경입니다. 하도 오래돼서. 이런 분들은 자손들이 아마 다들 해외에서 살거나 아마 돌아가셔서 아마 관리를 못할 것 같은데요. 진짜 오래된 묘비들이네요. 이런 묘비들을 보면 이 세월의 흐름을 볼 수 있는 이런 느낌이 좋은 것 같아요. 오래된 느낌. 1916년생이시네요. 저 큰 나무에서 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냥 삶과 죽음이 이렇게 공존하는 이런 모습을 보면 자연스럽잖아요. 이렇게 도심 한복판에 이렇게 묘지가 있는 게 얼마나 좋습니까? 한국도 좀 이런 식으로 바뀌어야 될 텐데요. 1914년생이시고, 이분은 아주 멋지게 해놓으셨네. 대리석이 아주 멋있네요. 자, 이분은 진짜 옛날 스타일. 돌로 해놓은 곳도 있고 이렇게 나무로 해놓은 분들도 계시고, 저기는 십자가를 아주 크게 해놓으셨네요. 대부분 다 이제 교회를 다니시고 기독교 국가이기 때문에 이렇게 십자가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기 묘비는 아주 파릇파릇하니 눈에 띄네요. 이분은 1939년에 태어나시고 2019년에 돌아가셨네요. 아, 좋다. 이렇게 항상 공동묘지 보면 이 햇볕이 정말 잘 드는 곳이 항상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이 섬나라가 햇볕이 사시사철 들긴 하지만 여기는 특히 햇볕이 잘 드는 탁 트인 공간입니다. 저 위에는 이제 사람들이 살고요. 이거는 그냥 킹스타운 여기 시내 한 복판에 있습니다. 와우, 이건 진짜 오래된 묘비 같아요. 저는 이런 식의 묘비가 좋더라고요. 글씨가 그냥 색깔에 묻혀있네요. 알파와 오메가. 네, 저기는 성경책, 바이블 모양대로 이렇게 해놨네요. 예쁘게. Sunrise, 1904년생이시고 선셋. 그러니까 sunrise는 해가 뜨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때 태어나시고 선셋은 해가 지는 것. 그러니까 이제 돌아가신 게 1983년도에 돌아가셨다. 이쪽으로 가볼까요? 저 위쪽에도 많고요. 비둘기가 월계수 잎을 물고 이렇게 하늘로 올라갑니다. 아무래도 천국으로 가는 길을 묘사하는 것 같죠? 와, 이거 참 멋있네요. 묘비 좀 보세요. 이거는 양각으로 팠어요. 이 묘비를. 저렇게 양각으로 파는 게 더 힘들 텐데. 와, 진짜 정성이 많이 들어갔네요. 1800, 저 연도가 1894년에 이 묘비가 진짜 마음에 듭니다. 아마 여기에 유명한 분들도 누워 계실 텐데 저는 누가 누군지 잘 모르니까 그냥 보겠습니다. 아, 세상에 꽃 좀 보세요. 얼마나 예뻐요. 와, <laughs> 이 묘비 좀 보세요. 너무 귀여운데요? 와, 와, 이 묘비 진짜 운치가 있는데요? 이 묘비도 바람과 세월에 많이 쓸려 갔습니다. 아, 이 나무도 참 오래된 흔적이 보이네요. 반은 살아있고 반은 죽은 것 같은데 긴 오랜 세월 동안 여기에 수많은 사람들을 봤겠죠?